십구 세기 이제 세도정치 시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십구 세기 세도정치는 일단은 순조, 그치? 순조 때 무슨 누구 김씨, 그치? 안동 김씨. 이건 이제 눈 감고도 해야 돼. 그 다음에 누구 나와? 헌종. 헌종 때 누구야? 풍양조씨. 풍양조씨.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구야? 철종. 그치? 다시 누구? 안동 김씨. 그래서 이제 삼 대에 걸쳐서, 그치? 왕실의 외척이에요. 그래서 세도 가문이, 특정 가문이라고 해야 돼. 특정 붕당이라고 하면 안 돼. 이거는 붕당 정치 변질 때야. 그래서 특정 붕당이 아니라 세도 가문, 특정 왕실의 외척 가문, 특정 가문이 정권을 독점하는 비이상적인 형태가 바로 세도 정치기죠. 그래서 이 시기에 있었던 일을 쭉 정리하면 일단 첫 번째 정치기강이 일단 비변사가 크게 되면서 왕권이 약했죠. 커지면서 왕권이 약하게 되면서 정치 기강이 문란해졌다. 기강이 없어지고, 그치? 그로 인해서 어, 과거제의 부정이나 매간, 매직이 성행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누가 등장하게 되었다. 삼정의 에, 탐관오리가 먼저 등장하게 되겠죠. 탐관오리가 등장하게 되었으며, 그치? 이 탐관오리가 애가 나타났던 것이 다섯 번째 바로 무슨 분란? 그쵸? 삼정의 문란이 있었다. 다 정리해보자면, 그리고 여섯 번째 그로 인해 무슨 봉기가 있었고, 농민 봉기가 있었고, 그치? 일곱 번째 그래서 어지럽기 때문에 십구 세기 무슨 사상, 새로운 사상 등이 나타났다 라고 하는 거. 그 밖에 뭐 이양선이 나타나고 있었다. 이런 것도 십구 세기 세도정치의 상황에 다 들어가요. 이 중에서 이제 문제에서 나오는 건, 문제에서 나오는 건 뭐냐? 바로 이거. 삼정의 문란 구분하는 거, 농민봉기, 홍경래, 진주민란 구분하는 거, 그리고 십구 세기 새로운 사상을 자세하게 공부해야 되겠죠. 이 중에서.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뭐부터? 어, 이제 뭐부터? 삼정의 문란. 그렇죠? 삼정은 일단 연결해야 돼요. 삼정은 전정이 있고 전정, 그 다음 뭐가 있어요? 군정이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환곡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전정, 군정, 환곡이 있는데, 전정이라고 하는 건 이제 토지에 내는 세금인데, 이거는 경작을 안 하는데, 그래서 비경작지죠. 경작 안 하는데 여기에다가 세금을 부과하고 있어요. 그죠? 비경작지에 뭐를 부과하고 있다. 세금을 부과하고 있다던가, 그치? 어, 각종 이제 부가세, 영정법에서 나오는 거죠. 이런 거 하고 있어. 그치? 다 이제 전정이고, 군정은 어, 인, 우리 배웠던 것처럼 나이를 강제로 내려서 어? 내게 한다던가, 아니면 옆집이 내게 한다던가, 도망가면 가족이, 친척이 내게 한다던가, 어린아이한테 징수하도록 하는 게 환구첨정.
그 다음에 죽은 사람한테 징수했던 게 뭐예요? 백골징포죠. 그래서 이거 나오면 이건 군정의 문란, 그치? 군역제도의 문란이다. 조선 후기 요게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군정의 문란. 그리고 이제 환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환국 같은 경우는 일단 음, 수령하고 향리가 이제 농민한테 고리대처럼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힘들었다. 제일 힘들었던 것이다. 그래서 어느 게 전정의 문란상이고 어느 게 군정의 문란상이고 연결하는 거. 요거. 그다음 두 번째. 이 시기 때 이제 농민봉기죠. 자, 농민봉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음, 세도 정치 때 농민 의식이 성장해서 의식이 성장해서 등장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소극적 저항과 적극적 저항으로 나눠서 소극적 저항에는 뭐죠? 어, 벽서. 고쳐주세요 부탁하는 걸 소청이라고 해요. 소청운동. 그치? 이런 것들, 투서 뭐 이런 게 있고, 이제 적극적인 것은 이제 항조, 이제 거세. 세금을 안 낸다. 세금 거부, 세금 거부, 그치? 집단 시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런 농민봉기를 누가 지원했냐면 좀 독특한 게 교과서에 나오는데 요호 부민이 지원했다라고 해요. 요호 부민. 요호 부민은 부자를 말해요. 그쵸? 그, 그죠? 중요한, 그쵸? 부조, 부자, 그 지역의 부자. 그쵸? 이제 이 중요한 부자가 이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농, 농민들 중에서 부농된 사람들 있죠. 그쵸? 그래서 부자가 됐는데 여전히 농민이기 때문에 어때요? 정치 권력도 얻지 못하고, 그치? 부자가 됐는데 아직 나의 사회가 그렇죠. 그리고 뭐 특권을 받지 못해서 불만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 요호부민이 사실 농민 봉기를 뭐했다? 지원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자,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참 여기 중에 이제 도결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요. 도결, 도결. 도결은 뭐냐면 음, 저, 이걸 그 공동으로 내게 하는 거예요. 공동으로 내게 했는데 면세하는 양반이 있죠. 그럼 나머지 면세받은 부분을 농민들이 다 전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조세를 공동으로 납부하게 했던 조세의 공동 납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것도 많이 이제 뺏겼던 전정의 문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세 번째. 그래서 이제 그 농민봉기가 농민봉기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무슨 난? 그죠? 홍경래난. 하나는 무슨 난? 그죠? 진주민란이 있죠. 하나는 진주민란이 있고, 홍경래난은 어느 왕 때? 순조 때. 그치? 진주민란은 이거 임술민란으로 확대되는 이 시기가 어느 왕? 그쵸? 철종 때였죠. 그래서 철종 때 농민이 가장 활성화됐었어요. 그죠? 배경은 둘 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공통적으로 일단 세도정치에 대한 반발인데 문제에서 세도정치에 대한 반발 나오면 같은 말이 삼정의 문란에 대한 반발도 같은 말이에요. 삼정의 문란에 대한 반발.
그 다음에 탐관오리에 대한 반발. 이건 둘 다 배경으로 똑같이 들어가. 탐관오리에 대한 반발. 이게 똑같이 들어가는데 홍경래난은 특이하게 어느 지방에 대한 차별대우. 그쵸? 서북 지방에 대한 차별대우. 평안도 사람을 싫어했죠. 그래서 이 지역 차별이 들어가 있는 거고, 진주민란 같은 경우는 백낙신이라는 그 탐관오리의 수탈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둘 다 배경으로 똑같이 이게 들어가는데, 그치? 요 내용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치? 그리고 홍경래 난 같은 경우 보면 선생님이 강의 중에도 얘기했지만 뭐 광산 채굴업자 뭐 이런 사람들이 어 광산은 그 비, 그 홍경래한테 일종의 뭐냐 돈을 지원해줘서 난을 일으킨 거거든요. 그래서 상인이나 서북지방의 이제 영세업자, 광부라고 해서 좀 약간 다양한 계층이 참여했고 어디까지 점령했다라고 하시냐면 청천강 이부까지 점령했어요. 청천강 유역을 점령했는데 무슨 성 싸움에서 패배했다? 정주성 싸움에서 패배. 그치? 그래서 정주성 싸움은 홍경래 난이 패배한 주요한 전투죠. 요렇게 각계각층 상인 이러 나오면 홍경래, 청천강, 그쵸? 정주성 싸움 이거 나오면 이제 홍경래다라고 하는 거 나와주면 좋겠어요. 이후 농민봉기에 영향을 끼치죠. 이후 농민봉기에 그냥 이제 영향을 끼치지만 구체적으로 이제 바로 영향을 끼친 건 아니에요. 전국 영향 끼치지만 이게 뭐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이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반대로 임실농민봉기는 백낙신의 수탈에 대해서 역시 몰락 양반이었던 누가, 그쵸? 유계춘이라는 사람이 주도했고, 유계춘, 그쵸? 이 사람이 이제 주도를 했고, 몰락 양반, 그치? 진주에서 시작했다가 진주성 점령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진주성을 점령했어요. 점령하고 이게 전국적으로 제주도까지 다 확산돼요. 그쵸? 그래서 얘는 전국적으로 확산했고, 그래서 이것의 결과 이제 해결해야 되겠다 싶어서 결과 이제 정부가 암행어사를 파견하고 안핵사라고 하는, 그치? 전문 이런 해결 처리사, 그리고 이제 삼정 이정청, 삼정의 난을 해결하려고 하는 삼정 이정청을 설치했으나 이게 이제 실제 효과는 없었다. 그치? 그 왜냐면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라서. 그래서 특히 진주 민란의 결과 이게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주 민란의 결과. 이게 홍경래난의 결과 암행어사, 안핵사, 삼정이정청 나왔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죠. 그쵸? 나와줘야 돼. 그래서 두 농민봉기를 비교해야 돼요. 지금 세도정치 이제 총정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먼저 삼정의 문란 있고 농민봉기 있어서, 그치? 홍경래와 진주 민란 구분하는 문제 봤어요. 그쵸? 지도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한다면 A가 홍경래는 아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지역차별의 원인이다 이런 거 나오면 기, 그치? 저 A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쵸? 전국적으로 이제 확산했다.
라고 나오면 B, 그치? 그 다음에 문제에서 암행어사, 이것을 계기로 암행어사를 파견하게 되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진주민란의 결과 B, 이런 식으로 문제 여러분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농민봉기랑 이제 세 번째가 십구 세기 무슨 사상? 이제 새로운 사상이죠. 십구 세기 새로운 사상에는 일단 이제 민간신앙이 있어요. 민간신앙. 얘는 이제 뭐 정감록, 정씨, 왕, 음, 나라가 바뀐다는 건데 이건 홍경래가 들고 또 이것도 이용해서 난을 일으키기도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정감록이라든지 뭐 무속신앙이라든지 어, 예언사상이라든지 이런 게 유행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유행했던 게 바로 천주교죠. 천주교 하면 일단 남인 계층의, 그치, 처음에는 이제 학자들이 뭐로서 연구했다는 거, 그치? 학문으로서 연구했다는 게 핵심이에요. 학문, 그치? 그러니까 이걸 성경책을 읽으면서 공부하는 일종의 학문으로서 들어왔다는 게 포인트예요. 선교사에 의한 선교로 들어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나와주셔야 돼요. 선교사에 의한 선교 그런 게 아니라 학문으로서 들어왔다. 예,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다가 십칠 세기부터, 십칠 세기부터 학자들에 의해서 이제 신앙화돼요. 그러다가 이제 조선 이 세도정치 시기 때는 이제 더 이제 신앙으로 십칠 세기 이후부터니까 여러분 십팔 세기라고 해도 돼요. 이후부터 신앙화가 되면서 결국은 이제 신앙화가 되면서 전, 저, 여성이나 서민층까지 전파가 된 거죠. 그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무슨 사상이죠? 평등 사상이 있어요. 그래서 천주교 하면 평등 사상, 그리고 죽으면 어디가 천국 간다는 내세 사상. 그치? 결정적으로 이제 무슨 의식을 거부한다? 그치? 제사 의식을 거부하죠. 제사 의식을 거부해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박해를 받았어요. 천주교가 박해를 받았는데 그 박해받은 이유가, 박해받은 사건이 이것 때문에 박해받았고, 박해받은 사건이 일단 어, 교과서에 있어요. 진산 사건, 윤지충이 이제 엄, 어머니 신주를 다 불태운 사건이죠. 그리고 순조 때 있었던 신유박해. 순조 때 있었던 신유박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학이죠. 그리고 뭐 고종 때 있었던 무슨 박해? 그쵸? 병인 박해까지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바로 이제 동학. 동학 같은 경우는 이제 몰랑 양반 누가? 그치? 최제우가 창시했고, 얘도 몰랑 양반이죠. 그쵸? 음, 나중에 동경대전이나 용담유사 같은 책, 동경대전은 일종의 동학의 성경책이고 용담유사는 동학의 찬송가다라고 했는데 이런 책은 누가 썼다? 최제우 죽고 나서 최시형이 쓴 거예요. 최제우가 쓴 거 아니다. 잡아내줘야 되겠죠? 사상으로는 이제 인내천, 사람은 곧 하늘이다. 이게 평등사상이죠. 그쵸? 그리고 후천개벽.
그 밖에도 유불도가 다 합쳐졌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유교, 불교, 선교 다 합쳐지고 게다가 보국안민, 외세 배척하는 보국안민까지. 그치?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특히 이런 인내천 사상 때문에 결국 최제우가 혹세 무민의 죄로 어떻게 되었어? 처형됐죠. 그치? 박해받은 거예요. 그래서 평등 사상 때문에 이게 나와줘야 되겠죠. 음. 근데 문제에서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이 동학은 그러니까 사회개혁적 성향은 있어요. 사회개혁적 사, 성향이 있는데 사회개혁안을 제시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맞아 틀려. 아직 제시하지 못했어요. 사회개혁적 성향만 있는 거지. 이것도 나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사회개혁 운동이다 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냥 성격 있는 새로운 사상이라는 거죠. 이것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잡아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